아, 오늘 이월 팔일, 이십일 년 이월 팔일이고요. 오늘은 지금 여덟 시 이십 분? 아니, 십 분쯤 됐을 거예요. 오늘 이, 일어나서 독서실 아홉 시까지 간 다음에 아, 제가 연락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한 아홉 시 오십 분? 어, 정도까지 하고 그저, 그때부터 아마 라이브를 킨 것 같아요. 키고서 공부 열두 시까지 하다가 이제 밥 먹으러 가서 밥 먹고 한 시 정도까지 먹은 다음에 <laughs> 졸았어요. 한 삼십 분 졸았고, 존 다음에 <laughs> 졸고 일어나가지고 운동을 갔어요. 운동 가가지고 어, 어, 운동 한, 하고서 한 독서실 도착한 게 세 시쯤 부터 해가지고 네 시 또 네 시 사십 분까지 하다가 제가 시계를 샀는데 시계 배송 왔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그거 받으러 가가지고 잠깐 또 한 삼십 분 정도 따로 하다가 아, 삼십 분 정도 이제 시간, 어, 텀이 있고 그리고 와서 이제 쭉 지금까지 했어요. 오늘은 뭐 평소처럼 했는데 어, 이거 벌써 며칠 됐다고 점점 나태해지는 것 같아서 다시 또 마음 잡아야겠습니다. 오늘 글을 봤는데 어, 우울한 내가 아무것도 가진 거 없고 능력이 없어, 없어서 우울한 그 순간에도 그걸 바꿀 수 있는 게 나 자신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그걸 보고서 또 마음 다잡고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